존경하는 충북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교육가족 여러분, 시원한 바람과 함께 어느덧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번 추석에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처럼 신선한 바람과 함께 마음의 여유를 찾으며 소중한 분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올 한 해 우리 충북교육청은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덕분에 땀 흘리고 책을 읽으며 공부하는 충북의 학생들을 위한 교육활동을 다양하게 펼쳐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남은 기간 동안 모두를 비추는 따스한 보름달처럼 실력다짐 충북교육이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깊이 스며들도록 더 세심하게 헤아리고 살피겠습니다. 이번 추석에도 환한 달빛 아래 여러분들이 가정에 보름달만큼 풍성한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